네, 총각이라서 그렇다고요? <laughs> 사투리 참 언제 들어도 걸쭉합니다. 제가 저번에 여기 토크 콘서트 와서 다음에 나오실 손님을 소개하는데 시간 뜸을 좀 들였더니 어떤 한 분이 약간 이렇게 술에 약간 취하셔서 그러더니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빨리 죽어보기 전에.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바로 게스트 소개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리고 이따가 또 우리 가야락 여러분들이 함께 인터뷰를 해주실 거고요. 객석에 들어가셔서 또 여러분들과 인터뷰를 또 할 거니까요. 또 기다려주시고. 네, 다음은 우리 아주 뒤에서 또 제가 만나봤는데요. 아주 또 예쁜 우리 송소희 양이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경기민요의 또 어린이 소리꾼이죠. 그 프로필이 아유 깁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빨리 읽어드리겠습니다. 많아요. 그래가지고 제11회, 12회 가람 이병기 선생 추모 전국 시조가사 가곡 경창대회 연속대상, 제1회 한반문화제 보령 전국남녀 시조가사 가곡 경창대회 대상, 그리고 반주선생님 가야금의 장홍열, 피리의 김한성, 대금의 최유정, 장구의 송전 선생님이 수고해 주시는 건데 이렇게 긴데요. 선생님들은 맞고 어린이의 프로필은 딱 원래 하나입니다. 어린이입니다. 그렇죠? 그 하나로 이미 존중받고 그리고 그 아이가 원하는 것을 한다는 것만 해도 충분히 박수 쳐주고 그리고 귀여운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소개하겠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하는 어린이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의 모든 어린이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할 때 이렇게 박수 받고 무엇이든 차별받지 아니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소개하겠습니다. 송소희 어린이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